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시편 16편 7절과 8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솔로몬은 잠언 9장 10절에서 이르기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지혜로운지 그렇지 못한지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우리는 매 순간마다 무수히 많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사람들은 그 사람이 지혜가 있는지를 판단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사람들의 선택을 관찰해 보면 그 사람이 가진 지식의 분량이 지혜로운 판단을 내리는 것과 반드시 일치하는 것이 아님을 쉬 발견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어떤 판단을 내리려 하면 내가 습득한 지식 외에 다른 요소들이 찾아와 내 마음을 흔듭니다. 이때 내 마음에 찾아오는 다른 요소 중 대표적인 하나가 바로 욕심입니다. 과연 이 결정이 내게 이익이 되는지 손해가 되는지를 고려하려고 머리를 쓰다 보면 옳고 그름에 대한 기준은 점점 모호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내 속에서 속삭이는 양심의 소리는 점점 작아져 결국 벌거숭이 산에서 떠나버린 메아리처럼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늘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양심을 통해 우리와 소통하시게 됩니다. 이때 올바른 양심과의 소통은 잠시 고난을 당하더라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선택을 하게 이끌어주므로 솔로몬의 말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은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하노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여호와께서 훈계하시는 방법으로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한다고 말합니다.
양심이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매일 매순간 우리에게 속삭이는 방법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양심을 통해 나를 교훈하시고 훈계하시니 지혜가 떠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8절에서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주께서 내 오른쪽에 계신다는 말은 언제든지 나를 도우실 수 있도록 가까이 임재해 계신다는 뜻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지혜로운 자, 최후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내 마음이 내 욕심을 따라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양심의 소리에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삽시다. 이 시간 주님을 모시고 살게 되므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으로 거듭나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